Let's settle this beef.
뭐야, 레온이다. 와, 레온 얄미워서 어떡하냐 이거. 와! 아, 내가 진다고? 아, 얘 왜 이러는 거야? 와, 이런. 이거나 먹어야겠다. 어? 이게 안 단다고?
You looking at me? Hey, watch out!
아니, 얘네 왜 이래? <laughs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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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Hey, you clipped me! Get out of here!
와! 실화야? 와, 나. 아니, 크로우만 하면 꼴등해. 아니, 오늘 크로우 하면 안 되나봐. 벌써 몇 점 떨어지는 거야? 잘 왔다. 뭐야? 뭐야? 아니, 언제 왔... <laughs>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 크로우 안 해. 레온은 할만하겠죠? 점프 뛰고 과감하게 뛰어도 됩니다. 왜냐면 저는 레온이기 때문에. 아! 와, 살았다, 살았다. 예? 잘 가고. 뭐? 아니, 근데 존버하면 재미가 없어가지고. 어? 와! 와! 아니, 데미지 싫어?
어? 아니, 엘프리모가 저기 숨어 있었다고? <laughs>